우리가 위스키를 접하다 보면 싱글몰트 위스키라는 말을 자주 보게 됩니다. 싱글몰트 위스키의 정의를 알려면 거꾸로 위스키, 몰트, 싱글 이 세 단어를 이해하면 됩니다. 우선 위스키란 어떠한 곡식이든 효모와 섞어 발효한 후 증류한 원액을 캐스크에서 숙성시킨 술을 위스키라 부릅니다. 다음으로 몰트는 발아한 보리, 즉 맥아를 의미합니다. 위스키에 몰트라는 단어가 들어간 것은 백 퍼센트 몰트만 사용한 위스키라는 의미입니다. 싱글은 단 하나의 증류소에서 나온 원액을 사용한 위스키에 붙는 명칭입니다. 여기서 싱글의 의미가 한 가지 원액만 썼다는 게 아닌 단 하나의 증류소에서 생산한 다양한 몰트 원액을 섞었다는 의미로 해석해야 맞습니다. 즉, 싱글몰트 위스키란 단 하나의 증류소에서 백 퍼센트 보리만을 발효 및 증류하여 캐스크에 숙성한 후 다양하게 섞은 위스키라는 의미입니다. 그럼 하나의 캐스크에서 숙성한 제품도 따로 있을까요? 이런 경우에는 싱글 캐스크 또는 싱글 배럴이라는 라벨을 추가로 붙입니다.